안녕히 주무셨습니까요? 아, 오늘 완전히 늦잠 잤네. 감자조림이구나. 가지도 다 하고 오늘은 다 했네 벌써. 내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 물 안 잡섰죠?
어?
물 안 잡섰지? 물, 음.
그저 파에하고 그 배추하고 고기 물 좀 뿌려.
어. 물 뿌려줘? 알았어. 파랑 배추 어딨어?
어?
어딨어?
아, 거기 다 있어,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그거 햇빛 완전히 땡땡할 때 시, 씌우면 안 되지 않나?
안 돼, 들여놔야지. 시간 있으면 나도 화초에도 다 뿌리면 된대, 물.
화초에 다 뿌리지 뭐.
응.
아, 오늘 그거나 해야겠다. 아. 오늘의 메뉴는 뭡니까요?
감자탕 먹고 가지고 먹어야지.
감자탕이랑 감자조림이랑 가지나물? 알았어. 아, 화초까지 물 싹 주면 돼?
어?
화초랑 상추까지 물만 주면 돼? 딴 것도 시킬 거.
아니, 그거만 주면 돼.
오늘 누나 오네? 어, 물 한 잔 마시고.
이것도 가지고 나가, 저거 나가.
어? 뭐?
어?
뭐 가져라?
저거 다 갖고 가서 쏟아.
어, 알았어.
좀 쏟아주고 개 살려주고 쏟아주고.
알았어.
나도 이따가 할 일이 많아.
계란, 계란도 꺼내올까?
어?
계란도.
어, 그럼 좀 꺼내고.
알았어. 아, 오늘은 시간이 안 돼가지고, 늦잠, 늦잠 자가지고, 반대는 못하겠네.
밭일은 못해요. 그런 거나 좀 하면 되고. 개 살려도 좀 주고. 진짜 나서 밭일은 옷 갈아입다가.
아, 이렇게 땡, 이렇게 땡땡이 치면 안 되는데. 근데 오늘 밭일 할 게 있었나?
어?
오늘 밭일 할 게 있었나?
뭐라고?
오늘 밭일 할 게 있었나?
나 할거 많아.
어?
할 거 많아. 꼭지, 꼬치, 꼭지도 따서 저기다 넣어야 되고, 기계에다 넣어야 되고.
오늘? 가지도 쓸어야 되잖아.
어?
가지.
가지 쓰는 건 안 쓸고 짜고 할 거 많으니까 얼른 가서 있어.
아, 알았어. 나 그럼 그거 하고 올게요.
화초 물도 좀 줘.
화초 물까지.
응.
뭐 따오거나 뭐 이런 거 할 건 없어?
그 따오는 건 하지 마. 내가 이따 딸 거니까.
뭐 꽈리고추 딸 거야 오늘?
어, 내가 깔고 타고 가지고 따야 돼. 가지 딸 게 있나 모르지.
가지, 가지 딸 거 있어 아직도.
어, 내가 딸 테니까 그거 하지 마.
그러면 나는 계란 끓여오고 사료 주고 화초에 물 주고. 알았어요. 닭을 한번 보자.
<laughs> 두 개 났구나. 미안해. 너는 몇 개 났냐? 이거 두 개 났구나. <laughs> 네 개 났어. 알은 깨끗하네. 여기다 놓을게. 그럼 나는 가요. 가요. 이건 뭐야?
감자탕, 감자탕.
감자탕이구나. 어.
고추, 고추.
아니야, 내가 뜯어올게. 부추 먼저 뜯어. 요만큼이면 되겠지? 부추도 꽃이 피네.
고추는 조금밖에 없지?
응. <clears throat> 뽑을 거 있던데? 부추밭에 풀이나 싹 뽑아야겠다.
그럼 좋지. <laughs> 물 줬어?
아니, 안 줬어. 이제 줘야지.
물 줬어, 줘.
물 끄지 마. 난 가요. 어? 지금
아,
가요.
아지야, 잘 잤냐? 야, 너가 좋아하는 풀 많이 먹어라.
아, 메뉴 소개부터. <laughs>
이 녀석이 왜 그냥 먹지?
아, 그래서 해야지. 매일 올리는데. 메뉴 소개 시작!
감자탕, 강낭콩밥, 부추김치, 감자 졸인 거, 가지나물, 오이김치, 이거 찍어 먹을 거.
감자탕, 강낭콩밥, 부추김치, 감자 졸인 거, 가지나물, 오이김치, 찍어 먹을 거. 오늘도 더운데 아침 준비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은 나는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밥만 축내네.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뭐, 뭘 주고 다 했잖아.
근데 오늘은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 할 일을 다 못해서 저쪽 해야 되는데, 아, 형네 밭에 거기다 보리 심어야지.
그 저기 혜택을 못 보면 아무 때나 사도 되는 거 아니야? 농기에?
아무데나 사도 돼.
그럼 사, 사갖고 아주 가라.
응. 아, 내년에 한번 봐보고, 내년에 한번 봐보고 그때 시기, 시기 되면 이월달이니까 그때
어? 안 된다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몰라. 한번 알아봐야 돼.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알아봐야지.
그거 있다고 뭐 안 될 수가 있나?
응?
한 숟갈로 더 넣어주고 그래서 나 숟가락 못 넣는데 넌 안 넣지?
더 넣어? 안 넣었어. 선풍기 좀 켤까요?
응, 켜.
이거 넣었다 그랬나? 아, 더워. 아, 아.
바람 가?
응, 너한테는.
야, 나한테도 와, 나한테도 와.
너한테는 안 가는 것 같은데.
딱 좋습니다요. 아, 근데 또 환절기라 형. 콧물이 질질질질 나네 또. 현서도 똑같아. <laughs> 은서는 안 그런데. 왜 나한테 나쁜 것만 닮았어?
오래 뒀다 먹어도 맛있네, 이건.
맛있어.
<laughs> 얼어, 얼어서.
어. 이거 얼갈이, 얼갈이 저기지. 우거지. 얼갈이도 많이 심어놓으니까 뭐 다 먹네.
조선 배추, 응? 가을에 심는 씨를 좀 사야 되는데. 그것 좀 밥 사서 심어야 김치 좀 해먹어.
가을에 심는 씨? 조선 배추? 어. 그런 것도 있어?
그럼.
얼갈이처럼 김장때 먹는 게 아니고 중간에 해 먹는 게 있어? 내가 오늘 주문해 사올게. 그 이름, 이름만 알려줘.
조선 배추.
조선 배추라고 그러면 알아?
음.
오늘 사올까?
봐봐. 당장 뿌려야 돼.
아, 나 소금 조금 넣었으면 좋겠네.
음.
아니야?
아유, 그 너무 짜서 못 먹어.
어? 저기, 그, 앞에 우리 미용실 사장님 다시 하기로 했대.
깎았나 보다.
집주인이 깎아줬대.
음.
그러니까 안 나와. 지금 깎아줘야지. 지금 너무 어려운데. 잘 됐지 뭐.
우리도 좀 깎아달라 그러지.
깎아달라 했는데 안 된대.
응?
안 된대. 자기 뭐, 집주인이 손해래.
뭐라고?
<clears throat> 건물주도 손해래. 그거 산 거 이자도 안 나온대. 돈 받는 거. 근데 맞는 말이야.
음. 음, 또 봐,
이자도 안 돼. 그거 산 가격에 비해서. 예, 월세. 원래 적정 수준은 <clears throat> 백십만 원.
얼마씩 내고 있는지 우리야.
백만 원에 뭐, 뭐 관리비 뭐 이런 거 하면은 한 백사십?
그러니 그거 재고냐고 뭐. 장사도 안 되는데.
다 그랬지 뭐. 음, 아사히 고추도 맛있네. 어떻게 연한 것만 잘 골라서 쌌나 봐.
연약한 골라서 따서 그래.
하나도 안 질기네. 오늘 날씨가 꾸리꾸리해.
비는 안 와.
아니, 오늘 또 김장무 살펴봤는데 고양이도 무를 뽑아 먹나? 그거를?
응?
발자국이, 고양이 발자국 같은 게 있고
뜯어 먹었어?
아예 통째로 이렇게 파, 파헤쳤어.
아니.
많이는 아니고 한 여섯 개? 저 끝에. 근데 발자국 있어.
그거 문을 저거 잘 닫고 당겨야 되는데 큰일 나. 심어야지 또.
근데 고란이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고양이가 똥 싸놓으라 그랬나.
고양이가 헤쳐놓은 것 같아. 십 센티미터 넘게 컸는데. 이쪽 한 고랑은 말짱한데 첫 번째 고랑에서만 그래. 그리고 그냥 그 새비름이 그냥 꿀럭꿀럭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다 뽑아줬어. 그 애기 때 뽑아주는 게 좋잖아.
그렇구나.
빈지에다 심어? 무. 빈자리.
뭐?
어.
뭐 안 심었어?
심었는데 거기 빈자리에 심냐고.
음, 심어야지.
한 여섯, 일곱 개 같은 거. 가지는 하루에 이거 몇 개씩 하는 거야?
여섯 개.
매일 해먹으면 그래도 금방 먹겠네.
저 어디 갔어?
뭐.
휴지.
별로 없어.
이 감자는 왜 쌌어?
어?
감자는 너 왜 싸놨어?
아유, 우정부 맨날 시골 갈 때면 타오다 줘갖고 내가 감자도 조금 갖다 주고.
아, <laughs> 잘했네. 엄마. 양파도 조금 주지.
양파?
양파도 우리 많이 있잖아.
양파 그 남을까? 우리 양파 모자랄 거. <laughs>
모자라? <laughs> 여기 상추밭에 보니까 당근도 아직 남았던데 그거 안 뽑아, 안 뽑아? 너무 오래 둬도 그거 다 속에서 저기 되는데.
뭐 뽑아 먹어야지. 볶은다 보다. 상추하고 아욱하고 거기다 분배추 심어줬어 전에.
아, 근데 여기는 흙 좀 퍼다 놔놔야지. 너무 흙이 적어.
어?
이 앞에 흙이 너무 적다고.
그죠. 비닐을 백 벗기고 거름을 피우고 그렇게 해야 제대로 나오고 이렇게 돼요. 거름 피고 비, 비를 피고 한 줄은 상추, 아욱, 저기 뭐야 그거 간, 한 줄은 봄배추, 봄배추란다. 배추, 조선배추.
조선 배추가 그 얼갈이 같은 건가? 응?
자, 얼까지 없이가 다른가 모르겠네.
처음 들어보네.
맨날 심었었는데 안 심어서.
나는 안 심어본 것 같은데. 얼갈이만 심었어?
어, 맛있어. 겉절이 해먹고.
이거 화초랑 모종이랑 다 물 줬어?
어, 어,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원래 저러나?
어?
원래 저렇게 왔었나? 불이 비리비리 한 것 같아.
뭐가?
모종이.
그러게, 모종이. <laughs>
원래 매년 저랬었나?
모종애를 좀 줬어?
어. 배추 서른다섯 개? 뭐 얼마 되지도 않네.
아니면 되지.
근데 그중에서 또 한, 한 네다섯 개 죽을 거야, 아마. 어, 다 심어도.
음. 나 옛날에 이거 감자조림 맛있는 걸 잘 몰라서 되게 맛있네.
감자가
음.
주먹만큼 이렇게 한 백 개 썩었어.
아, 진짜?
이만한.
상처 났었나 보다.
그건 저기 고이질 않고 그냥 놨더라고 보니까 벽돌을 고이지 않고 그냥 놨더라고.
보이지 않다니.
딱 그래.
아, 그래요?
그래갖고 썩었어. 땅도 안 자라.
통풍 안 되면 무조건 썩어. 감자도 그리고 박스에다 넣으면 안 되는데.
응?
감자도 박스에다 넣으면 안 되고 저거 구멍 뚫린 데다 넣어야 되는데.
그건 고이질 않았더라고. 큰 게 썩어갖고 아까 얼마나.
아, 그 뚝배기가 좋긴 좋구나. 이렇게 끝까지 먹어도 그냥 따뜻하네.
이거부터 이거.
어? 어. 처음부터. 근데 뚝배기도 이거 차돌 뚝배기 좋은 거 사야 되겠네요.
그 싼 거 사면은 금방 깨져. 이건 불에 놔도 안 깨져.
아, 그래요?
근데 비싼 거 사야지.
음. 깨진다고?
깨져.
금이가?
어, 딱 깔랐다. 여기 밑에가. 이거는 불에서 올려도 안 깨져. 그래서 제가 다 주고 사야 돼.
이거 한 번 살 때 좀 좋은 걸로 사야 되겠네요.
어. 싼 거 사면 그냥 그냥 깨져서 비싼 거 사야 돼.
아우, 잘 먹었시오. 어. 차도 저쪽으로 좀 빼놔야지. 어.
왜?
아, 여기 앞에 있으면 왔다 갔다 하는데 가로고치잖아. 돈 벌러 가보자. 자, 짠 한번 하고. <laughs> 아야, 두 분만 사올게.
한 짐 지고 와.
알았어요.